와, 저 여러분 배틀 재밌게 보셨나요? 와, 이게 사실 이렇게 하는 게 쉽지 않은데 이 친구들이 이렇게 다 저를 포함해서 다 같이 이렇게 소화했다는 것 자체로 저는 일단 진짜 리스펙하고요. 사실 저희가 현역 비보이가 아니잖아요. 굉장히 오랜만에 거의 막 2, 3년 만에 한 친구도 있는데 이렇게 했다는 것 자체에 박수를 보내고, 자, 일단 제가 1등을 했고요.
진짜 너무 힘드네요. 너무 힘들어.
아, 순서.
순서대로 앉았네.
아, 2등. 아, 그 순서대로야?
이제
아, 맞네, 맞네.
아까 앉은 대로 1, 2, 3, 4등 했네.
4등! 4등!
자, 각자 한 명씩 소감 한 번씩 간단하게 하고 끝내는 걸로 할게요.
그래서
일단 이 망원 그랑프리 첫 번째로 이제 영예 4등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, 이거는 진짜 너무 힘들어요.
인정.
너무 힘들었지만 즐거웠습니다.
인정.
또 이걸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좀 저 자신한테 리스펙합니다. 이걸 총 6라운드로 한 거죠. 4라운드랑 2라운드.
와.
아무튼 또 다음번에 좀 좋은 이런 그랑프리가 열린다면 참가하고 싶습니다.
아,
4등.
저는 야, 귀가 안 들려. <laughs> 이게. 아, 저는 처음에 이게 배틀을 이렇게 같이 하자고 처음에 얘기를 했을 때, 아, 그냥 친구들이랑 그냥 재밌게 놀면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왔는데, 그랬는데 막상 막 음악에 막 춤을 추려고 하다 보니까 막 춤이 막 잘 나오지도 않고 테크닉도 막 예전처럼 막 되지도 않고 체력은 당연히 따라오지도 않고, 아, 나도 진짜 더 즐기기 위해서 나 혼자 어떤 기술을 해내야지 막 그런 생각보다는, 아, 다 같이 이렇게 춤을 즐기기 위해서 그런 베이직적인 부분을 많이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아주 소중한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3등 했어요. 2등 예상했는데 만족스럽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 인생에서 배틀 대회 역사상 가장 많은 라운드를 한 대회가 아닌가.
진짜
여러분들 혹시 100m 달리기를 42.19km 달리는 그런 느낌 아실까요?
해봤어?
지금 제가 그런 느낌이었고 진짜 너무 숨차고 너무 힘들고, 근데 이런 도전도 한번 해봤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
<laughs> 아,
오늘도 이렇게 힘차게 배틀 대회 한 것만큼 앞으로도 좀 힘차게 달려나갈 수 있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2등입니다.
진짜 잘했다.
저는 오늘 그 망원 그랑프리가 저희가 이게 소규모로 1회로 시작을 했지만 나중에 이제 이게 여기서 단발성이 아닌 장기적으로 막 5년, 10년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이 행사를 쭉 가지고 갔으면 좋겠어요. 순위로 따지면 1등을 했지만 그래도 다 각자가 승자라고 생각을 해요. 저는 끝까지 이렇게 해냈다는 거 자체에 진짜 너무 리스펙하고 목표가 생겼네 오늘 너희들 보니까.
무슨 목표? 혼자 하는 목표면 안 될까요?
공연 한번 하자 다음에.
아,
좋은 기회가 된다면 우리 넷이
아, 그 공연은 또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.
퍼포먼스 짜가지고 공연 한번 하는 걸로 다음 목표로.
새로운 걸로 짜자.
혹시라도 다음번에 참가하고 나도 한번 저기 같이 해보고 싶다, 저 친구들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.
아, 그래 좋다.
그런 분들이 좀 있으면 우리가 2회를 또 기획을 해서 재밌게 또
그치, 할 수 있지. 키워나갈 수 있을 것 같아.
일단은 이제 소고기 먹으러
오늘 뒤풀이하고. 잠깐만, 다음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비보이 컨텐츠 마무리하고요.
빨리 끝내. 힘들어.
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너무
자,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
야,
구독과
<laughs> 진짜
시작.
구독과
좋아요?
알림 설정.
알림 설정.
해주세요. 많이 해주세요.
너한테 있어서 비보이란?
그냥 지워지지 않는 향수 같은 그런 향기? 뭔가 나는 다른 사람들한테 다 잊혀졌어. 하지만 내 머릿속에는 나는 비보이였고 좋았던 향기처럼 되게 나는 그 시절이 되게 좋았고.
나에게 있어서 비보이란 나를 가장 빛나게 해주는 것. 내가 비보이 할 때가 제일 멋있구나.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제일 좋게 바라봐 주는 게 비보이구나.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반성을 많이 하고 있는.
나에게 비보이란 내 인생의 하프다.
다행.
내 반이다.
절반 절반이다.
그 이상일 수도 있는데 계속 할 거야 나는. 그 다음 배틀대회도 나갈 거고.
나에게 비보이란 나의 젊은 날이고 용기고 아쉬움이다. 이렇게 항상 얘기하는 부분이, 물론 지금도 젊기 때문에 나는 비보이를 놓지 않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즐겁고 이렇게 하는 게 그 비보이란 자체가 그냥 전부였어.
인생이었지, 인생.
그래가지고 그게 이 젊은 날이라는 표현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싶고, 용기 같은 경우에는 나는 용기가.